오늘 남자들끼리 엠티 갑니다. 일단 차에서 덕캠이랑 윤성이 기다려서 장볼 계획입니다.
또 유튜브 하려 한다.
이거 바닥을 그거 해가지고
누가 한 거?
협상 결렬.
<laughs> 왜?
어?
왜?
상만이가 설비는 자기 밥도 안 먹고 왔는데 너무 수박 사라 해가지고 이거 아니지 않나.
어. 아, 수박 사오라 했어.
<laughs>
아니, 혁캠이 집에 있다던데? 아니, 그러니까 혁캠 씻지도 않았대. 오랜만에 유튜브 찍을 겁니다. 운전한다고 수고 많았습니다.
너무 힘들어.
잘 겁니까?
아, 슬리퍼 좀 들고 올걸.
그냥 같은 일하는 사람 괜찮았어. 예전에 영대 있을 때는 사람이 진짜 별로.
같이 써요.
가자.
야, 진짜 일 박 이 일 느낌인데. 가자.
형님 안녕.
군대다.
안녕.
진짜 군대.
군대.
야, 고맙다 성아.
아닙니다, 아닙니다. 제 카페 모카 말고는 모르겠어요.
이거 라떼야.
이건 제 거.
모카가 아니고.
잘 마실게.
라떼요? 예, 예.
그래, 잘 마실게.
잘 먹을게.
고맙다.
아, 예.
사준, 또 사주기까지 해가지고.
아니, 성희가 또 차 산다 아이가. 카페에서 커피 먹고 지금 다시 숙소 가고 있습니다. 오재영 씨입니다.
안녕하세요.
문경 숙소인데
아, 별을 눌러. 시원하다. 아까 거기보다 더 춥다.
비엠더블유가 도착했습니다.
이야. 오.
오. 대한민국의
이야.
야. 야.
걸리면
대한민국 반도체 자존심 이상만 씨.
오늘도 살리고 왔다.
혁캠 씨.
야, 밥 왜 그러니까.
야, 아, 오랜만 오랜만
오랜만이요.
아,
아, 뭐합니까 당신?
아, 형 노트북 고장났어. 형 때문에.
어, 미안.
야, 상만이 맨날 그 스퀘어에서 운동 얘기하길래 완전 몸 괴물 돼 있는 줄 알았더니 그대로네.
아. 오자마자 오자마자 오자마자
이분 왜 이러는 거야?
로또 산다. 끝까지 로또 얘기하네.
아, 소주 여덟 병 사자는 너 누구야?
저 여자친구?
제이비엘.
제이비엘 얼마?
하마 카돈이 아니고 제이비엘.
제이비엘 써있잖아 여기.
자기들 자기들아 양옆에서 너무 시끄럽다.
형님 형님 형님
입 좀 닫아라.
그거 알아요? 물 위에다 하면 물 빵빵빵 터져요.
해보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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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보자.
이거 물이야?
야, 물 이렇게 커피야 그냥 해.
상마가 포인트 얼마인데?
오늘 올 때부터 되게 여유롭더라고 뭐. 아씨 뭐 개머라 하네 뭐 좀. 존나 늦는 거 가지고 개머라 하네 뭐 이러더라고. 와 이리 화를 내노 자기 이러면서. 근데 올 때 진짜 시간 가는지 몰랐다.
상마 요거 칠만 원?
아니 포인트 구만 구천 원이랑 칠만 원이랑 현금으로 바꾸는 거 괜찮은데?
택배 벽돌 들어갑니다. 아 근데 불이 너무 세다.
불 세다.
입니다.
올리자.
생일이야 즐거워 완전.
야가 직화라 가지고 이게 불
한잔 하자.
주현이 한잔해요.
아, 찍게.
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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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재덕이 형 거.
형아 저 옆에 옆에 있어. 잠시만. 그래서 뭐 할 건데? 저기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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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다.
오케이, so hey guys, come on in.
아 멋있다. Hey guys hey guys 멋있다.
야, sorry, 자,
영어를 그렇게 막 배운 것만 해서 잘하지. 형 멋있다.
잠깐만.
아 그건 아니고.
자기야, 아까 좀 쉬자. 얘 뭐 놀러 왔는데 자러 왔나 이거 왜 이러노?
소고기. 소고기 이거 부채살인가 갈비살인가 짜파게티 할 겁니다.
갈비살 짜파게티를.
일단 뭐 소고기는 사실 불만 가면 먹기 때문에 뭐 이런 식으로 해주면
네. 아 근데 지금 다 탄 거 아니에요?
<laughs> 아니에요.
근데요? <laughs> 아니에요, 아니에요.
아니에요. 원래 이렇게 하는 거예요.
아 원래 이렇게 하는 거예요 지금?
그렇죠. 원래 이렇게 하는 거죠.
아.